당신이 로또 일 등에 당첨된다는 상상 해보셨습니까?
해봤죠. 해봤죠.
하지만 당첨 확률은 팔백십사만 오천육십분의 일, 즉 벼락 맞아 살아날 확률보다 낮습니다. 그런데 여기 일확천금 로또에 당첨된 한 남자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강도짓을 하고 수배에 쫓기던 이십 대 강도가 로또 복권 일 등에 당첨돼서 십삼억 원을 손에 쥐었습니다.
아, 봤다, 이 뉴스 봤다.
지난 이천오 년 로또 일 등 십구억 원에 당첨된 남자. 그의 파란만장한 인생 역전 이야기. 스펀지 이 점 영 범죄 노트. 로또 일 등에 당첨된 범죄 중독자 이야기. 다음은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내용입니다.
아, 이놈의 팔자 아주 몇 년 만에 나와도 반겨주는 사람 한 명도 없구만. 응?
아이고,
두부 드시는구나.
두부 이거.
절도 전과 이십 범의 황민석. 그는 끊을 수 없는 도벽에 인생을 허비하는 청년이었습니다. 출소 얼마 후 황민석은 일자리를 찾아보러 다니던 길이었는데,
아, 진짜 가진 거라고 이거 만 원뿐이네.
저게 됐어?
안녕하세요.
근데 이게
잔돈을 바꾸기 위해 우연히 복권을 구입하게 된 민석.
저렇게들 많이 하시죠. 잔돈 바꾸려고.
오늘이 며칠이었더라. 어디 보자. 사월 오일.
사십오 번?
사랑, 오랑, 내 나이 스물여덟 개, 이십팔이랑.
아니, 아니, 저렇게 하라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민석은 아무 생각 없이 가진 돈을 털어 복권을 구입했고,
이렇게 다들 한 번씩 해보셨을 텐데.
해봤죠. 그 예전에 처음 나왔을 때 비행기 타기 전에, 타기 전에 한번 했는데.
바로 이때.
형!
어, 민동현, 너 엄마 여기 웬일이야?
형 보러 왔지. 야, 이제 형도 나왔겠다. 우리 한번 뭉쳐야지.
왜 그래? 나 손 털었어. 너 뭐 언제까지 그러고 살래?
왜 이래 우리끼리. 손맛도 알았겠다. 형이 이걸 끊어? <laughs> 쭈꾸미 사우나하는 소리 하고 있네.
쭈꾸미.
형, 정신 차려. 그리고 미정이 시집 갔댄다.
뭐?
아유.
절도죄로 감옥에 가기 전 황민석의 애인이었던 미정. 미래를 약속할 만큼 사랑하는 사이였는데 삼 년 전 그날도 변함없이 범행 대상을 물색하고 있던 민석.
소매치기구나.
한 여성의 가방을 노리는데
아이고.
그런데 이때
어?
어머, 어머,
어머!
범행 현장에서 미정과 마주친 민석.
어머. 야, 세상에.
아, 이 친구가 그 우연한 확률에 되게 예, 그
오빠가 그런 거야?
이렇게 그는 자신의 약혼녀 어머니의 가방을 훔쳤고 그 모습을 고스란히 약혼녀에게 들켜 이별하게
어째
이런 이런 우연이 있나?
되었다.
이게 다 실제 상황.
그러니까
이야, 이 사람 인생 대단하다.
삼 년 전의 그날을 생각하며 자신이 한없이 초라하게 여겨진 민석.
아유, 진짜 짜증나네 진짜.
로또가 그냥 편안한 거네.
아, 오늘도 되는 일이 없어.
저, 저 죄송합니다만 다른 손님분들께서 좀 불편해하시는 것 같아서 목소리를 좀 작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무슨 도서관이야? 어? 내가 소금 걸려면 도서관 가지 여기 피씨방을 왜 와?
그래도 목소리를 조금만 좀 작게 이렇게 해, 해주십시오.
뭐라고? 아니 근데 이게 이씨.
이렇게 벌어진 황민석의 폭행 사건.
안 그래도 화가 나는데.
그는 피씨방 종업원을 때린 데 이어 돈까지 빼앗아 달아납니다.
어.
결국 감옥에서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아 또다시 폭행 절도로 수배된 민석.
아유, 에?
그리고 수배를 피해 다니던 민석은 결국
형이야 임마.
자수하나요? 아, 아니야.
어, 형.
임마.
<laughs> 그럼 그렇지. 어디야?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는데?
아.
그냥 나만 믿고 따라오면 돼. 거기 우리 가던 다방 알지? 어, 거기서 기다려.
아, 나 진짜.
일이 없으니까 일단은.
아, 진짜 이번 마지막이야.
이렇게 또다시 절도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이렇게 카페에서 민동현을 기다리던 민석. 그런데 이때
아.
우연히 순찰 중인 경찰을 발견.
수배 중이던 그는 하루하루 불안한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그렇지, 로또.
바로 이때
어?
야, 수배 중에.
민석의 눈에 띈 로또 당첨 번호.
삼십, 삼십사, 사십오. 당첨! 당첨이야! 당첨!
이렇게 수배자의 신분이었던 그는 복권 일 등에 당첨되는 행운을 안게 됩니다.
어, 기간 있죠.
당시 그 액수만 무려 십구억 원.
일 인당 십구억 원.
이렇게 순식간에 행운의 사나이로 운명이 바뀐 민석.
이야.
그는 호텔에서 숙식하며 외제차 구입, 호화로운 생활을 시작합니다.
호텔 숙식.
뿐만 아니라 가족에게도 난생 처음 효자 노릇을 하게 됐는데,
연대 다니면서 돈을 전부 다 쓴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포커 도박을 해가지고 <clears throat> 소비하고 또 나머지 돈은 자 유용비 주로 술 먹는데.
그러던 어느 날
아, 뭐야?
어? 도시 검문인가 봐.
도로 경찰 검문에 걸리게 된 민석.
아, 이렇게 잡히나요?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신분증 좀 제시해 주시겠습니까?
아, 제가 지금 안 가져왔는데요.
아, 그러세요? 그럼 주민등록 번호 좀 불러주시겠습니까?
주민등록번호가 그... 제가 지금 바빠가지고 가봐야 되는데.
내리셔서 잠시 저희와 같이 가주시죠.
오. 아, 나 바쁜 사람인데.
결국 수배 중이던 민석은 이렇게 경찰에 체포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기세등등한 민석.
변호사 붙여달라니까요. 아, 제일 비싼 변호사 불러요. 어. 돈으로 해결하면 될 거 아니야.
민석은 거액의 돈으로 변호사를 선임했고
황민석 씨.
결국 구금 며칠 만에 풀려나게 됩니다.
뭐 합의 보고 뭐 이런
어떻게 잘 해결됐나요?
<laughs> 벌금 칠백만 원으로 해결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가시죠.
수배를 피해 다니던 황 씨는 경찰에 붙잡혀 구속됐습니다. 하지만 당첨금 가운데 수천만 원의 수임료를 들여서 변호사를 선임한 황 씨, 벌금형을 받고 풀려났습니다.
이러지 마세요. 아.
수배가 풀리자 더욱 흥청망청 돈을 쓰기 시작한 민석.
생각이 없어 저렇게 샀네. 아이고 나 참.
결국 주체하지 못할 만큼의 돈으로 도박에 빠지게 되고 단 팔 개월 만에 도박과 사치로 가지고 있던 돈을 모두 다 탕진하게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럼.
결국
그러니까 하고 싶었던 거 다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또다시 시작된 민석의 도벽.
돈 떨어졌으니까.
그는 검은방과 편의점을 전전하며 절도 행위를 저질렀고
금은방과 편의점? 독특한데.
끊지 못했던 도벽으로 총 열여덟 차례에 걸쳐 오백여만 원을 절도한 뒤 달아납니다.
아니다.
하지만 범행 현장이 씨씨티비에 포착됐고 로또 일 등 당첨 이 년 만에 또다시 수배자가 됐던 민석은
참나 미치겠다. 아유.
절도한 돈으로 또다시 도박을 벌이는 등 인생을 허비하며 살아갑니다.
애들.
그리고 현장을 급습한 경찰에 체포된 민석은 절도 및 폭행죄로 구속됐습니다.
이렇게 황 씨는 지난 사월부터 칠월까지 모두 열여덟 차례에 걸쳐서 오백여만 원의 금품을 훔쳤고 공모했던 김 씨가 자수하면서 황 씨 역시 경찰에 덜미를 잡히고 말았습니다.
지금 돈 다 쓰고 없습니까?
예.
하나도 없습니까?
예. 후회는 좀 됩니다.
버리지 못한 범죄 중독 때문에 일장춘몽으로 끝난 로또 대박.
충동조절 장애라는 것은 자신의 충동을 억제하지 못해서 생기는 병인데요. 여기에는 병적인 도벽, 도박, 방화, 쇼핑 중독, 또 스스로의 머리를 뽑는 발모광 등이 속합니다. 이런 행동들을 하기 전에는 많은 불안과 긴장을 느끼다가 이런 행동을 하고 나면 비로소 편안함을 느끼기 때문에 하고 싶지 않아도 이 행동을 안 하고는 못 배기게 되는 현상을 말하는 것인데요. 이런 현상은 세상에 대해서 어떤 상실감을 느꼈을 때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이런 상실감을 부인하거나 회피하지 말고 스스로 직면해서 풀어내는 지혜가 필요하고요. 주변에서도 이러한 사람들과 꼭 어떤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한다기보다는 같이 즐거운 시간을 지내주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창살의 감옥보다 두려운 것은 마음의 감옥입니다.